맥형입니다. 오늘은 좋은 브랜드가 능력 있는 점주님들을 만나면은 어떠한 일들이 터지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전라남도 목포까지 내려왔습니다.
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 Hello to my loneliness. I guess that ignorance is bliss. Take me back to before I knew. Rewind, take it out of cue. Innocence can be a young man's game. Signed up for the hall of shame.
네, 반갑습니다. 엄청 긴장하셨어요. 장사 처음 할 때도 이렇게 긴장했나요?
가오픈 날에도 긴장 엄청 많이 했었죠.
가오픈 날이 긴장됐어요? 아니면 지금이 더 긴장됐어요?
지금 좀 <laughs>
<laughs> 형 같은 동생 먼저 소개 한번 해줄 수 있어요?
청춘닭꼬치 목포감점을 운영하고 있는 박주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홀을 책임지고 있는 32살 유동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회에서 이렇게 만났어요?
예, 사회에서 저희가 프랜차이즈 회사에서 근무를 했었는데 그때 같은 부서에서
저는 어떤 회사인지 아는데 되게 체계가 탄탄하고 잘 성장하고 있고 웬만한 사람들이 다 아는 그런 훌륭한 브랜드에서 얼마나 있었어요?
저는 8년 정도 근무를 했었어요.
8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정말 노력을 많이 하고 또 많은 걸 배운 것 같아요.
많이 배웠죠.
거기서 그러면 동생분을 만났나요?
이제 거기서 한 4년 정도 이제 근무를 했었는데 같이 실근무하게 된 기간은 한 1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 친구랑 함께하면 어디든 갈 수 있겠다. 보자마자 그 느낌이 통했어요?
바로 알 수는 없지만 같이 일을 해보면 진짜 누구든 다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면에서?
엄청 디테일하고 꼼꼼하면서 내가 생각 못했던 부분들을 뭔가 많이 아는 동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나이를 떠나서 많이 배웠어요, 정말로.
어떤 부분에서 이 형님하고 같이 목포까지 내려와도 든든하게 의지하면서 같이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랑 성향이 완전 정반대예요. 저는 냉철하고 이런 편이고 좀 감성적이고 섬세한 편이거든요, 형이. 서로 생각하는 면이 다르니까 더 좋은 결과들이 항상 도출이 되더라고요.
궁금한 게 청춘닭꼬치 어떻게 만나게 됐어요?
화곡동에 한 2년 정도 거주를 했어요. 그 당시에 청춘닭꼬치 화곡점이 맛집 랭킹 1등을 쭉 꾸준히 찍고 있었고, 처음엔 저도 재방문도 자주 하고 자주 먹었거든요. 하다가 제가 한 번은 강서 지역에서 배달 라이더도 했었어요. 화곡점 배달도 직접 해봤거든요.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알게 됐고, 이제 코로나 시기 때 창업 아이템을 좀 알아보다가 청춘닭꼬치에 관심을 가지게 됐고,
어쨌든 코로나라는 배달 아이템으로서는 특수, 수혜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거리 제한이나 다 해지가 되고 다 저마다 홀로 이렇게 나오는데 선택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은 없었어요?
고민을 아예 안 한 건 아닌데요. 꼬치라는 메뉴 자체가 배달 아이템이 원래 아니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오히려 맥주랑 곁들일 수 있는 메뉴다라고 충분히 생각을 해서 오프라인으로 했을 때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겠다라고 느꼈고, 청춘닭꼬치 메리트를 제가 가장 많이 느낀 건 대표님이 뭘 항상 하고 계시더라고요.
가만히 안 있어요. 네.
나 항상 머무르진 않는구나. 원래 프랜차이즈 본사들이 매장 수를 막 확장하고 뒤에 가맹점 폐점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지방 출점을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도 지방 출점은 관리 때문에 안 하고 있다 라고 딱 선을 그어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19년도 처음에 문의했을 때
그렇게 무분별하게 막 확장성을 가지고 책임감 없이 운영하시진 않는구나 믿음을 가졌고,
좋은 상품을 고르는 거와 어디 가서 적재적소에 파는 거와 또 내가 어떻게 운영을 할지 삼박자가 마저 떨어져야지 포텐이 터지는데, 이 목포 말도 안 되는 위치 여기서 장사를 한다라는 건 이건 용기가 아니라 전 미련한 짓이다. 어떠한 생각으로 이 자리에 하게 됐는지 궁금해요.
자리가 많이 떨어진 만큼 고정비가 좀 낮은 편이에요. 그 고정비를 손님들한테 리베이트하고 충분히 접객이나 서비스로 커버한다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가능성이 있다고 봤어요.
요즘에 각종 비용들이 너무 올라가다 보니까 메인 자리에서 권리금 많이 주고 서울에서 임대료 높은 데서 장사해서 투자 대비 수익률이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죠, 지금. 근데 여기는 임대료도 저렴하고 각종 비용이 저렴한 대신에 얻는 혜택을 내 주머니로 넣는 게 아니라 고객들한테 계속 돌려주고 있단 말이에요. 전 여기 와서 딱 보자마자 저 생일 이벤트 하는 것도 음식 한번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어떤 이벤트를 하는 거죠?
일단 음식은 밑에 이제 오코노미야끼, 거기 위에 이제 타코야키가 올라가고 초까지 켜드리고,
그걸 받았을 때 손님들의 반응 이런 것들은 어떤 느낌이 오나요?
좋은 추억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이런 말도 들어봤고, 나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좀 회춘한 느낌, 노래도 틀고 제가 옆에 직접 가서 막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막 노래도 한 번씩 불러드립니다.
거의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네요. 딱 정확한 날짜에 온 손님만 드리나요?
보통 플러스 마이너스 한 3일 정도의 유드리는 좀,
보면 진짜 섬세한 것 같아요, 운영하시는 것 자체가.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도대체 여기가 월세가 얼마길래 수익률이 좋다는 거지? 너무 궁금해요.
여기가 평수가 22평이거든요. 월세가 60, 부가세 포함해서 이제 60.
600만 원이요? 부가세 포함해서요? 50만 원대인데 월세가.
네.
근데 우리 이야기만 들으면 이 상권을 한번 대충 그려볼 거 아니에요? 이 상권을 돌아보면 60만 원일 수밖에 없다. <laughs> 용기로도 안 되는 그런 자리잖아요.
사실 정말 말도 안 되는 자리죠. 근데 저희는 오히려 메리트 있다고 많이 느꼈던 게, 여기 보시면 뭐 없어요, 진짜 뭐가.
근데 걸어 나가면 고깃집도 3개 있고 횟집도 있고
네. 한 2분 거리 정도에 있죠.
그렇게 먹을 수 있는 1차 음식점들이 있는데 손님들이 2분 거리를 걸어서 여기까지 와서 맥주를 먹어요.
예, 감사하게도
그게 이제 궁금한 거예요. 어떠한 운영을 어떻게 했길래 소비자들이 이곳까지 오는지.
일단은 정확하게 좀 나눴어요.
네.
형이 홀을 100% 전담하고 제가 이제 주방이랑 배달 포장 쪽을 최대한 전담해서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매장이 홀, 주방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주방에서 배달이랑 포장까지 다 가능한 시스템으로 돼 있어요. 고객님들이 식사를 하시는데 라이더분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흐름을 많이 깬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철저하게 좀 분리시켜야겠다라는 게 있었고, 보시면은 약간 간이 오픈 주방 느낌이에요.
예, 일부러 구이 굽는 모습이라든지 냄새도 일부러 매장 앞으로 빼놨던 게 지나가면서 시각적으로나 후각적으로나 청각적으로나 자극을 드려야 된다고 충분히 생각을 해서 그런 좀 세세한 장치들은 몇 개 뒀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음식 먹다 보면은 라이더분들 들어오시면은 되게 불안하거든요. 공간을 구분해가지고 손님들한테 피해가지 않게 하고 있고, 심지어 너무 깨끗해요. 오픈한 지 5개월밖에 안 됐지만 하나만 보면 열을 안다고. 주방에 대한 청결 관리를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요.
오전 5시에 마감을 하거든요. 그러면 보통 1시간 정도 청소를 합니다. 처음에는 오픈 주방이다 보니까 더 깨끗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저희가 마감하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 이 지역의 출근 시간이더라고요. 지나가면서 밤늦게까지 청소하는 모습을 보시고 자연스럽게 바이럴이 좀 된 것 같아요.
그 1시간을 청소하고 오후 5시에 문을 열고 새벽 5시까지 그 새벽에도 사람들이 와서 술을 먹어요.
저희가 11월에 오픈을 했었는데 겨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활동이 좀 적으셔가지고 없다가 3월 들어서 이제 날씨가 많이 풀리면서 운동하러 다니시는 분들이 항상 자리가 뭐 꽉 차 있어서 왔다 이런 고객님들도 있고, 단골 고객이 좀 많은 편이에요. 고객님들 타고 타고 오시는 분들도 많아서, 그리고 이 근방에 늦게까지 하는 데가 없다 보니까 더 많이 찾아와 주시는 것 같고.
형님께서는 홀에 대해서 어떠한 운영 방법이 있는지,
서비스 부분에 대해서는 예를 들어서 뭐 지나가는 손님들, 단골 손님이다, 무조건 다 인사해요. 손님이 오셨을 때는 어서 오세요, 청춘입니다 라는 이제 기본적인 멘트가 있지만 친근감 있게 저는 다가가는 스타일이거든요. 공감대 형성을 좀 많이 하려고 좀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손님과 공감대 형성하고 나를 기억해주고 있네. 물론 불편하는 손님들도 있겠지만 그건 이제 살짝 눈칫밥으로. <laughs>
청춘 닭꼬치의 경쟁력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저는 상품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당시에 청춘닭꼬치가 왜 잘 될까에 대해서 생각을 좀 많이 해봤는데 저도 많이 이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포장 자체를 되게 깔끔하게 해주시는 편이었고 호일에 감아서 오는 좀 비위생적인 그렇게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았는데 고객들의 불편 요소를 좀 많이 없앤 티가 났었어요.
제가 아까 딱 오자마자 꼬마카세? 그거 한번 설명해 주세요.
꼬치 오마카세 사실 줄임말인데 메뉴 모든 꼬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야채류부터 해가지고 소금, 매콤, 간장 기본으로 저희 들어가고, 염통도 간장이랑 매콤. 고객님들이 자주 많이 찾으시는 닭꼬치 두 개가 청양마요랑 더블치즈예요. 그래서 그 두 개까지 같이 해가지고 모듬으로 나오는 게 꼬마카세예요.
앞에 불도 켜주고 불멍 때려야 될 것 같은 느낌도 있었고, 그 역시도 사진을 찍기 위한 또 포인트로 봤거든요, 저는. 근데 이 더운 여름에 탕이 나간다는 게 너무 놀랐어요. 근데 그 탕을 기본적으로 왜 사람들이 주문을 하고 있는 거죠?
일단 처음에는 저희가 생맥주를 아무래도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메뉴를 보시다가 저희가 멘트를 하죠.
1,900원?
멘트를 하고 하면은 이제 그게 소주로 이렇게 넘어가면서 자리가 커지게 되는.
최근에 1,900원짜리 술집 창업에 대해서 영상 하나 찍었는데 그 브랜드들이 청춘 닭꼬치 옆에 들어오면 다칠 수도 있어요. 닭날개 900원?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우리는 반반 오뎅탕을 100원에 주고 있는데 <laughs> <laughs> 비주얼도 상당한 오뎅탕을 이걸 안 누를 수가 없어요? 이걸 눌러서 주문을 하고 여기다가 육수 추가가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육수 3가지 중에 2가지를 선택하는 장이
맥주에 사실 탕도 어울리거든요. 국물이 한 번씩 들어가주면서 헹궈주는 것도 참 좋아요. 그러다 보면 또 소주도 생각나고 소맥도 같이 먹을 수도 있고. 근데 이제 본사 박진환 대표님께서는 현대자동차 전략을 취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laughs> 아반떼가 소나타 됐다가 소나타가 그랜저 됐다가 계속 올라가는 거죠. 지금 여기도 보면은 반반 어묵탕에 육수 추가하고 꼬치 하나씩 먹다가 보면은 당연히 추가하나요? 사람들이?
처음에는 이제 잘 모르시니까 반반 어묵탕만 주문을 먼저 하세요. 나오는 비주얼을 보시고 나서 이제 바로 티오더에 이제 손이 가죠.
아, 그죠.
더 추가해서 드시는
그건 되게 좋은 전략 같아요. 그리고 홀 매장으로서 청춘닭꼬치가 목포에서 월세 60인 데서 지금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어요?
4천만 원대 중후반 정도.
처음에 오픈했을 때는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왔어요?
처음에 오픈했을 때도 반응이 좋았습니다. 5,400 정도.
도대체 어떤 일들이 있었길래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하나가 잘하는 매장이 남는 게 아니라 결국에 남는 매장이 잘하는 매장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롱런 하면서 잘하는 걸 하려면은 이 위치에서 잘하는 걸 하자. 그게 제일 중요했고,
홍보를 어떻게 했어요? 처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청소하는 <laughs> 바이럴부터 해가지고, 그리고 단골분들 타고 오신 손님들이 제일 많았어요. 그런 게 좀 하나하나씩 쌓이다 보니까 잘 되지 않았나 하고, 저희가 또 배달을 같이 하잖아요. 쿠폰을 저희가 같이 넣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홀에 와서도 사용이 가능하게끔 시스템을 좀 잡아놨거든요.
효과적이네요. 배달을 통해서 홀에 이벤트를 공유하고 사람들이 여기 왔을 때 친절한 서비스와 열정적으로 막 하니까 그게 좋아서 또 재방문을 계속하는 거잖아요. 지금 배달과 홀의 비중이 어느 정도예요?
처음에는 홀 3에 배달 7 정도 됐는데 지금은 4대6에서 5대5, 근데 요즘에는 홀이 7, 배달이 3 이럴 때도 있고.
그럼 완전 성공한 건데요. 홀에서 그럼 매출을 많이 팔면 얼마를 팔아요? 이 테이블 지금 몇 개예요?
야장까지 해서 총 이제 11개입니다.
저희가 홀을 최고로 많이 이제 해본 거는 150 정도.
그럼 그때 몇 명이래요?
홀 하나, 주방 둘.
홀 하나? 근데 두 명 중에 한 명은 또 파트타임 아닌가요?
저희는 셋 다 이제 직원인데 월화수는 저희가 파트로 돌긴 해요. 저희도 쉬어야 되니까. 저희가 또 홀이 바쁠 때는 배달도 또 같이 바쁘잖아요. 그래도 저희가 참 다행인 건 3명이 전부 다 올라운더예요. 어디가 빠져도 다 대체가 가능하니까.
그러면은 이제 한 달 매출 기준으로 영업이익이 어느 정도
인건비 제외하면은 한 23% 정도.
숫자로 얘기할 수 있어요?
5천 정도 팔면은 1,000 정도.
본인들 인건비 별도로 책정하고 1,000을 가져가는 거죠?
네, 같은 인건비
똑같이 인건비 책정했어요. 그리고 같이 근무하는 시간, 휴게 시간도 비슷하고, 네, 모든 조건을 다 동등하게.
맞습니다.
아까 안 물어봤던 게 월세 60짜리 보증금은 도대체 얼마일까 궁금해요.
1,000.
1,000이요? 서울에서 배달하는 것도 사실 이것보다 비쌀 텐데, 와, 1,000에 60.
금액적인 메리트가 좀 충분히 있다고.
서울에서 하는 것보다 수익성도 훨씬 더 좋고 노력만 열심히 한다고 하면.
어떻게 하느냐가 제일 중요하니까.
보면은 이렇게 섬세한 디테일한 이게 지금 다 여기 위에 올라와야 되는데 이런 것도 여기다 고정시켜 가지고 머리끈, 뭐 치실 적재적소에 배치하고, 저는 인상 깊었던 게 저 45분 박스에 위에 선반 만든 거 보통 모르고 그냥 다 위에다 올리거든요. 그럼 안에 막 열기 쌓이고 성능 떨어지고 막 이러는데 저걸 짠 거예요?
예, 직접.
보면서 또 제빙기 올린 저 선반, 저거 안 올리면 허리 디스크. <laughs> 근데 허리 위치도 딱 맞게 이분들 장사 허투루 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좋은 장소는 이제 필요 없는 거예요. 좋은 브랜드를 어떻게 운영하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운영하는 방법에서 박진환 대표도 이야기했지만 다른 매장들 같은 경우는 뭐 양배추도 되게 인색하게 주는데 여기는 칼로 써는 게 아니라 기계로 썰어서 듬뿍 담아서 주고.
처음에 채칼로 이렇게 밀었는데 사이즈가 균일하지 않다 보니까 고객 리뷰에 양배추의 굵기가 조금 달라진 것 같다라는 피드를 보고 그날로 바로 기계를 주문했죠.
그런 피드가 있어요?
아까 또 말씀 못 드린 것도 있고 리뷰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드리고 싶은 말씀이,
네. 분량도 가져와야 돼요, 좀.
아, 네, 제가 <laughs> 접객도 중요하지만 저는 온라인에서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치고 와야 돼요.
이게 어떤 거냐면 리뷰에서 오픈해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복붙한 적이 없습니다.
다 일일이. 그거 언제 써요?
원하는 시간 이제 7시에서 11시 사이 손님들이 이제 가장 주문을 많이 할 시간?
네.
그때 일부러 달려고 최대한 노력은 하고 있는데 바쁠 때는 또 그 시간대는 못하고 한가할 때 쓰고는 있습니다. 7시, 11시 사이쯤 일부러 그 시간대.
그거는 이제 담당이에요?
네.
지금 목포에 제가 알기로는 배달 맛집 1위?
저희가 맛집 랭킹 메인 지역 3개 정도에 오픈하고 한 달 딱 됐을 때쯤부터 이제 1등을 다 찍었죠.
아니, 이 닭꼬치를 사람들이 야식으로 많이 먹는 거예요?
저는 <laughs> 몰랐는데 많이 드시더라고요. 저희가 들어오기 전에는 닭꼬치 트럭이 요일마다 왔다고 들었어요. 이제 못 본 지 한 5개월 정도 된.
<laughs> 다른 지역으로 가셨네요.
저희가 배달 제일 많이 팔았을 때는 80건도 쳐봤거든요.
하루에요?
예.
그럼 매출은 얼마 정도 나와요?
180에서 190 정도 배달만.
배달을 해보니까 배달하면 안 남는다, 뭐 수익성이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직접 여기서 배달을 해봤을 때 정말 수익성이 떨어지거나 내지는 홀보다 박하거나 많이 차이 나거나.
배달은 매출이 올라가면 고정비도 같이 올라가잖아요. 그거에 대한 부담감은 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 간단하게 주문하셨던 분들이 요즘에는 좀 많이 주문하시거든요. 주말 되면은 부위가 항상 꽉 차 있어요. 많이 주문하시는 데는 15만 원?
꼬치를요? 그거 떼다 파는 거 아니에요, 그분들은?
그건 아니고 가족분들이 식사하실 때는 한 4, 5만 원씩은 시켜주시는 것 같아요.
<laughs> 와, 주된 피크 시간이 배달은 몇 시예요?
이게 요일마다 좀 달라서 보통 5시에서 7시 사이에도 주문이 좀 있는 편이고 7시에서 한 새벽 1, 2시까지는 그래도 꾸준히 계속.
홀 손님은요?
사실 이제 1차로 바로 오기는 살짝 힘든 아이템이니까 2차나 3차 뭐 이렇게 많이 오시기 때문에 7시 반에서 11시 사이가 가장 저희는 바쁘고, 그리고 여기 상권이 30대 후반 40대 초중반 약간 신혼부부나 좀 젊은 이제 애기들 많은 어머니 아버님들이 많아서 애기들이 <laughs> 많이 와요. 와서 뭐 소떡소떡도 엄청 인기가 많고. 네네.
아이들도 또 같이 좋아할 수 있는 음식이 있네요.
그래서 저희는 애기들이 많구나 해서 피크닉이라고 조그만 사과 주스나 애기들마저 이제 고객이라 생각하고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 하이볼도 또 많이 팔리잖아요. 여기로 인해서 주변이 지금 하이볼 취급점들이 하나씩 늘어나고 있다는 소문이 있는데 어린 자녀를 둔 젊은 부부들이 하이볼을 많이 먹을 것 같고, 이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상권이 없는데 주거가 형성되어 있고 주거 안에 어린 자녀, 젊은 부부가 사는 곳이라면 청춘닭꼬치 홀창업 배달 겸해서 괜찮다, 이 느낌이 오거든요.
네, 맞습니다.
사람들한테 청춘닭꼬치라는 브랜드를 만약에 소개한다면 어떤 부분에서 매력이 있다고 소개를 할 것 같아요?
대표님께도 말씀해 주셨던 부분인데, 홀이 안 될 때는 좀 배달이 또 되고, 배달이 또 안 될 때는 홀이 바쁘고, 하나를 얘기를 안 해주셨더라고요. 홀이 바쁠 때 배달도 바쁠 때가 좀 더 많아요.
아, 진짜?
그리고 정말 놀란 게 저도 그랬지만 재방문율이 진짜 높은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오픈한 지 이제 6개월 차 들어가는데, 최근에 봤던 배달 주문수 중에 최근 6개월 주문수가 20건이 넘는 고객분들도 꽤 많거든요.
와, 진짜요?
그리고 또 여기가 주거다 보니까 방문 포장도 좀 많은 편이에요. 포장 고객님들한테는 소떡소떡 또 서비스를 또 드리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 때문에 더 많이 찾아주시지 않나.
재투자라고나 할까요? 고객 서비스를 최대한 많이 배려를 하면서 단골 고객을 만들려고 하는 노력들도 다른 것 같아요. 확실히 운영을 잘 하시네요.
한참 멀었습니다.
<laughs> 갈 길이 멀었습니다.
앞으로 혹시 목표가 있을까요? 두 분?
일단 목표는 목포에 저희 말고는 청춘닭꼬치가 들어올 수 없게 2, 3, 5점.
오. <laughs> 이 방송에 나가면은 목포 분이 한 두세 분이 더 문의하실 것 같은데.
실제로 저희 고객분들 중에 창업을 여쭤보신 고객분들이
이게 잘 되니까 그러면은 뭐라고 얘기해요?
장점을 이제 말씀드리고, 저희가 느꼈을 때 좀 힘든 부분도 말씀을 드리긴 해요.
그 부분도 얘기해 주세요. 힘든 부분.
하는 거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많이 드리는 편이고, 배달할 때 영업시간이 좀 길어야 된다거나 실제적으로 저희가 느꼈던 힘든 부분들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편이에요. 무조건 좋다고만 또 말할 수는 없는 건데.
너무 좋아요. 우리 형님의 목표는?
2호점, 3호점 뭐 이렇게 목포라에 접수하겠다 포부가 있었는데 나중에는 3매장씩으로 이제 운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틈틈이 계속 주방 쪽에서도 최대한 좀 조용할 땐 제가 해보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이제 매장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역량까지 끌어올리기 위해서 홀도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모든 걸 혼자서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역량을 끌어올리고 싶습니다.
일단 5개월밖에 안 됐지만 운영에 대한 능력이나 마인드가 너무 좋아. 우리 자영업 하는 사람들한테 표본이 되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역시 맥을 정확히 집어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있는 점주님들 뿐만 아니라 예비 점주님들한테도 그냥 하고 싶은 말이,
네. 분량 이제 또 챙기는 거예요? 마지막에?
너무 없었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 영업시간은 진짜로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저는 손님들과의 약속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기 합리하면서 힘들어서 바빴으니까 손님이 없으니까 이런 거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영업시간 중요하죠. 동생분이 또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이거는 꼭 해야 됩니다 라고 하는 메시지.
첫째도 청결, 둘째도 청결. 배달 음식은 청결을 믿지 못한다 라는 편견을 깨려고 오픈 주방을 한 것도 있으니까 청결 유지가 곧 고객 신뢰지 않을까.
진짜 기본적인 얘기잖아요. 다 이 기본에서 무너지는 거거든요. 기본만 잊지 않고 지금처럼 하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잘 됩니다. 오늘 촬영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창업을 준비하는 사람들한테 좋은 이야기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청춘닭꼬치 목포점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